좀 까다롭네. 자극 좀 줘봐. 이 배속이 이거야?
돌이킬 수 없어. 하늘을 찔러라.
솟구치는 힘이 하늘에 일어나라! 잠든 용을 깨웠어. 창룡의 정화!
바람이 불면 연이 한 발뿐이야.
하늘이 웃어라!
만물은 본 인간의 몫이다.
잠든 용을 깨웠어. 창룡의 정화!
만물은 인간의 몫이다.
하늘이 노해 일어나라! 하늘이 웃어라! 잠든 용을 창룡의 정화! 일어나라! 하늘이 웃어라!
안 돼.
잠든 용을 창룡의 정화! 일어나라! 솟구치는 힘이 느껴져. 하늘이 웃어라! 잠든 용을 창룡의 정화! 잠든 용을 창룡의 정화! 일어나라! 솟구치는 힘 하늘이 웃어라! 하늘이 일어나라! 잠든 용을 창룡의 정화! 쓰고 싶지 않았어. 하늘이 웃어라! 잠든 용을 창룡의 정화! 하늘이 일어나라!
먼저 점쳐보지. 하나가 되리라. 이마의 눈으로 보고 있어.
괜찮아.
자극 좀 줘봐.
투지는 꺼진 적.
솟구치는 힘이 하늘이 웃어라! 잠든 용을 깨워 창룡의 정화! 하늘이 높 일어나라!
잠든 용을 깨워 창룡의 정화! 하늘이 웃어라! 솟구치는 힘이 하늘이 일어나라! 잠든 용을 창룡의 정화! 웃어라! 하늘이 일어나라!
먼저 점쳐보지. 상아가 밖으리. 만물은 인간의 몫이다.
얼음 조각이 되어라!
어려움 없도다.
돌이킬 수 없어. 투지는 꺼진 적 없지. 하늘을 찔러라.
솟구치는 힘이 느껴져. 잠든 용을 창룡의 정화!
바람이 불면 한 발뿐이야.
하늘이 웃어라! 쓰고 싶지 않았어. 하늘이 노해 일어나라!
어려움 없도다.
솟구치는 힘이 하늘이 웃어라! 잠든 용을 창룡의 정화! 하늘이 일어나라! 쓰고 싶지 않았어.
보존의 힘!
잠든 용을 깨워 창룡의 정화! 하늘이 노해 웃어라! 잠든 용을 창룡의 정화! 하늘이 노했군. 일어나라! 하늘이 웃어라! 잠든 용을 창룡의 정화! 일어나라!